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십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네, 지난주에 박혜진 목사님께서 이십일 장 전체를 통해 전달되는 메시지를 설교했습니다. 어, 이십일 장 말씀을 어, 시리즈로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두, 두 파트로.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 번째 파트를 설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십일 장 전체를 보게 되면 가장 중심에 나와 있는 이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그러한 대화인데, 이 대화 내용을 가지고 진실로 사랑하길 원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랑, 사랑하느냐는 질문을 세 번 물으십니다.
먼저 여기서 우리는 이 사랑이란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칫 잘, 잘못하면 뭐 현대 시대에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그 사랑에 대한 정의를 가지고 이 본문을 본다면 이 본문이 전하고자 하는 그 내용을 우리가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사랑에 대한 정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라는 의미는 상대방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 상대방을 위해 선을 베푸는 의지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정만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의지적으로 선한 행동을 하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지정의를 포함하는 전 인격이 움직여야 합니다. 감정뿐만 아니라 자신의 의지와 행동도 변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감정적인 요소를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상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만 있으면 쉽게 사랑한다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경향은 야구를 좋아한다는 표현 대신에 나는 야구를 사랑합니다라는 표현으로 하는 뭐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단순히 어떠한 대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애틋한 마음을 가지면 그것을 사랑이라고 표현하는, 하지만 이 정의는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성경을 보더라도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여, 사랑이라는 것은 전인격적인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신 그 사랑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감정적으로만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그 감정보다는 의지와 행동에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단순한 감정에만, 감정의 무게가 실렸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러한 기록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흡족해 하셨다. 아니면 세상의 죄로 인해 슬퍼하셨다. 감정에서 끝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의지적인 행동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사랑의 정의에 비춰 생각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주님께서 물어본 그 질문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사랑이라는 의미는 어떠한 애틋한 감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감정적인 요소로서 억지가 아니라 기꺼이 자진해서 순종하는 것이고, 뜻이라는 것은 어떤 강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순종하는 것이고, 목숨을 다해 순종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헌신해서까지라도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정의 요소가 다 포함된 하나님께서는, 이 주님께서는 이러한 사랑을 시몬 베드로에게 요구하시면서 질문하시는 겁니다. 이러한 요구가 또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이러한 질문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에게도 하는 질문인데, 이 요구가 합당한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는 사람들을 지으셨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소유하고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요구로 질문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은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구원을 위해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잠시 생각해 본다면 주님께서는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지키셨습니다. 마음을 다했다는 것은 억지가 아니라 기꺼이 자진해서 자신을 내려놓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뜻이라는 것은 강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목숨을 다해 사랑하셨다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문자적으로 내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위해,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해 그가 먼저 사랑을 베푸셨기 때문에 사랑을 요구하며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전혀 부당한 요구가 아닙니다. 선택권을 또 주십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에게도 지금 이 질문을 뭐 물어보고 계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모든 것들보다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충성과 헌신을 약속하느냐? 이 질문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베드로의 답변을 통해 한번 우리의 답변을 생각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아멘 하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 이렇게 주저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답변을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십일 장 전체의 내용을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앞부분에 있는 지난주에 나누었던 내용을 짧게 설명을 해드리면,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이 배에 있을 때 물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그때 그 해안가에서 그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요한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시다. 어, 저기 주님 계신다. 이 말을 듣자마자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물로 뛰어 들어갑니다. 뭐 겉옷을 입었다는 것은 당시 한 요 정도 사월 말경이었고, 부활절 지난 이 주 후 요 정도 사월 말경이었고, 지금 그 갈릴리 바닷가 뭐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날씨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한 기온은 한 육십 도 정도 되는 날씨이기 때문에 겉옷을 입고 뛰어들어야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날, 이 물이 그렇게 따뜻한 편은 아닙니다. 베드로는 그 말을 듣자마자 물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은 배를 정박하고 젖지 않고 이렇게 걸어서 주님께 옵니다. 이 장면이 시사하는 것은 베드로의 성격은 아주 화끈한 성격입니다. 행동이 먼저 앞서는 그러한 성격. 복음서 전체를 보더라도 베드로의 성격은 다혈질에 가깝습니다. 그냥 확 저지르는 그러한 성격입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주님을 처음 만날 때처럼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했고 순종했을 때 정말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 물고기를 한 곳으로 모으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물고기가 한 대로 다 모아졌고 그것이 그냥 한 그물에 다 낚여버리는, 그물조차도 끊어지지 않는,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주님께서 직접 준비한 떡과 물고기를 먹으며 주님과 교제를 나누었던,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아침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신 아침을 함께 먹고 대화를 나눈다면 그날보다 더 좋은 날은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 한국의 한 가수의 노래처럼 그날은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 건지를 부르면서 그보다 더 완벽한 날은 없었을 것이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과 상황에서 부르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도 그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 싫을 게 뭐가 있습니까? 능력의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푸는 하나님.
이 베드로의 화끈한 성격은 단번에 주님 그러합니다, 뭐 이러한 의미가 담겨진 거죠. 주님 내 마음 아시지 않습니까? 물어보합니까? 좋은 날, 완전한 날, 마치 그 부흥의 마지막 날처럼 또 수련의 마지막 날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잔뜩 경험하고 마지막 날 헌신하겠습니다라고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두 번째 물으실 때도 그는, 그는 동일하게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세 번째 물으셨을 때, 세 번 물으신 이후로 베드로는 근심을 하게 됩니다. 동일한 질문을 세 번 물어보면 왜 세 번 물어볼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정말 말썽을 많이 피웠던 아들이 갑자기 멋있는 차를 갖고 나, 이렇게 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그 자녀에게 묻겠죠. 저 차 어디서 났냐? 어, 싸게 구입했어요. 저 차 어디서 났냐? 싸게 구입했어요. 저 차 어디서 났냐? 세 번을 물어보면 이제 좀 왜 이 질문을 하는 건지 물어보게 되겠죠. 그리고 만일에 그 아들이 과거에 차량 절도 전과가 있다라고 한다면 아버지가 그 일 때문에 세 번을 물어보는구나. 뭐 걸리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 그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좀 감정이 상하겠죠. 그 아들은 믿지 못하시네. 이번에는 정말 훔친 게 아닌데 열심히 돈 벌어서 산 건데, 그래서 아버지한테 해명을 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이번엔 정말로 정말로 싼 게 나왔고 여력이 돼서 산 겁니다라고 해명을 할 것입니다. 세 번 같은 질문을 물으면 왜 묻는지, 그리고 뒤돌아보면서 걸리는 일이 생각이 납니다. 뭐 많은 해석자들은 세 번 물어본 것이 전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일과 연결되어 있더라고 그렇게 그 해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베드로에게 걸리는 일이라는 것은 전에도 목숨을 다해 헌신하겠다는 맹세를 했었습니다. 마태복음에 의하면 그는 제자들에 빗대어 말합니다. 제자들이 다 모여 있었을 때 그는 그 제자들을 다 손가락질하면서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이 친구들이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베드로가 한 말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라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맹세하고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그 충성과 목숨을 다해 따르겠다라고 약속을 했지만 베드로는 죽음이 두려워 세 번이나 주인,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본문에서 근심했다는 것, 세 번 물어본 것에 대해서 근심했다는 것은 이 일이 기억났기 때문에 우리가 근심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의 마음에 그 어떤 걸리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나의 고백이 진실될 수 있을까? 내가 지금은 정말로 주님 사랑하고 의지적으로 따라가고 싶지만 내가 과연 내 고백을 지킬 수 있을까? 이 마음이 변치 않을까라는 고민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했던 답변이 십칠 절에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 말에 담겨진 내용은 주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진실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저는 연약합니다. 이러한 사실과 제 고민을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제 이 베드로의 이 마지막 답변에 담긴 그 의미입니다. 다음 구절을 보게 되면 그러한 의미라는 것을 더 확실히 알 수가 있는데, 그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은혜가 넘칠 때, 참 좋은 날에는 모든 것을 다 걸고 주님을 따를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헌신을 약속하기도 합니다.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은 세례를 받을 때, 또 유아 세례를 받아도 입교했을 때 모든 신자들은 주님 앞에 이러한 약속을 합니다. 그 중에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답게 살기로 노력할 것을 결심하며 약속합니까? 여러분들은 다 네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한 가지 질문 중에 하나는 최선을 다해 교회의 예배와 사역을 위해 교회를 받들기로 약속합니까? 여러분은 다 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세례를 받으셨다면. 그러면 이런 질문을 묻는다면, 그럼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따라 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고 교회 예배와 사역을 위해 지금 하는 것이 최선입니까? 과연 여러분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충성하셨습니까?
목사와 장로 또 집사 안수식 때에는 직분자들은 하나님께 약속을 합니다. 사랑의 약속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섬기겠다고 분명히 입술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는 성도를 먹일 설교를 준비할 때, 연구할 때, 말씀을, 예배를 준비할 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모든 것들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속, 뭐 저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약속, 사랑의 고백을 하지만 이것이 헌식작처럼 버려질 때도 있습니다. 또한 이행을 하더라도 억지로 할 수 없이 이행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 약속을 한 날 다른 마음으로 서약한 것은 아닙니다. 그때는 진실됐습니다. 정말 나는 그렇게 하나님께 헌신하기 원하고 또 그렇게 사랑을 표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 앞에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단지 그 마음이 변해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 많은 변명을 댈 수가 있습니다. 그때와는 상황이 변해서 지금은 너무나 바빠져서 교회가 싫어져서 누구누구가 미워서 더 이상 그들을 위해 봉사하고 싶지 않다고 하는, 뭐 목사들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부임하면서는 목사, 목자로서 책임을 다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하지만 교회가 싫어져서 양들을 버리는 모습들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만일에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질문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신다면 우리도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사랑하는데, 사랑하고 싶은데 내가 연약해서 그 사랑에 신실하게 내가 너무 연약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나오는 것이죠. 뭐 여기서 대화가 끝이 났다라고 한다면은 참 우리는 낙심할 수밖에 없지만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러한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에 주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십구 절에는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그냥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젊어서는 내 의지대로 살았지만 늙어서는 다른 사람의 의지대로 죽을 것이다. 뭐 젊다는 것은 꼭 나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문을 보게 되면 그 젊다는 것은 어리석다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너가 어리석은 시절에는 네 마음대로 했지만 네가 나이가 들어서는 지혜로울 때에는 다른 사람의 의지대로 죽을 것이다. 그 의미는 주님께 충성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으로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날의 고백이 진실될 거란 것입니다. 그날 너의 고백을 진실될 것이고 그날 그의 죽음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너의 고백을 진실되게 만들겠다. 너는 연약해서 할 수 없지만 내가 너의 고백을 진실되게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근심하지 말고 나를 따르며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마지막, 나를 따르라. 근심하지 말고 내가 그 자리까지 인도할 테니. 주님을 향한 충성의 맹세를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 고백을 진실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지만 우리는 인간입니다. 연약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고백을 진실되게 하시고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의 고백이 진실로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진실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기도를 당연히 들어주십니다. 가끔 저는 그 다른 분, 다른 목사님들은 모르겠, 모르겠, 모르겠는데요. 그 목사 안수식, 또 담임 목사 위임식 때 했던 약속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읽어봅니다. 그게 이제 교단 헌법에 여덟 가지 약속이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약속을 했는지 이렇게 쭉 보는데 그중 여섯 번째와 여덟 번째 약속은 이렇습니다. 좀 그 프랙티컬한, 좀 실용적인 그러한 약속인데, 여섯 번째는 귀하는 복음의 진리와 본총회, 전체 교회죠. 전체 교회의 순결 및 화평과 연합을 유지하기 위해 그로 인한 어떤 피, 박해나 반대를 받더라도 열심, 열성과 충성을 다하기로 약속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들의 연합과 순결, 화평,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 열심을 다하겠느냐.
의미고요. 아, 그러한 약속이고, 여덟 번째는 귀하는 이 교회의 청빙을 수락할 때 선언한 대로 이제 이 교회를 기꺼이 담당할 의사가 있으십니까? 그리고 귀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이 교회 앞에 목사로서의 의무를 다하기로 약속하십니까? 뭐 목사로서의 의무라는 것은 말씀으로 양육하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그들이 그들을 목양하는 부분, 이러한 약속들을 했습니다. 이 약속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이 약속은 사람들에게 한 것이 아니라 예배 중 주님 앞에 한 약속입니다. 주님께 한 약속이기에 이 약속을 지킴으로 저는 주님을 존중하게 됩니다. 저는 주님을 존중하기 때문에 이 약속을 지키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저의 약속이 진심되기를 원합니다. 이 약속이 진심, 진심이 될 때, 진실이 될 때 그것은 주님을 높이는 찬양이 됩니다. 저도 연약한 죄인이라 사람이 미워질 때가 있습니다. 사역이 싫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 가운데 어, 기도를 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그럴 때마다 주님은 은혜를 베풀어 옳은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그 길을 걷게 하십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선한 소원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에게 대한 사랑의 표현으로 주님 앞에 약속했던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답게 살기로 노력할 것을 결심하며 약속했습니다. 최선을 다해 교회 예배와 사역을 위해 교회를 지원하기로, 받들기는 영어로 서포트라고 되어 있는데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들을 존중하는 것이 곧 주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을 주님 앞에서 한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진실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을 지키기 원하는 선한 소원과 기도가 있다면 주님은 이 약속을 지킬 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도 여러분께서 그 고백한 것들, 사랑의 여러 표현들의 그 약속들을 진실되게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약속을 지키기 소원함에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뭐 저에게 뭐 그 기도를 계속 들어주셨기 때문에, 안 그렇으면 제가 이 자리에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의지와 행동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여러분의 삶에서 진실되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저의 바람이고 또 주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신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마음, 그것은 원함, 뜻, 자신의 의지와 목숨, 모든 것으로 충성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이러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사랑으로 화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과거의 모습과 또 현재의 연약함을 생각한다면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진실될 수 있을까? 내가 오늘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정말 크리스찬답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은 있지만 내가 과연 그렇게 살 수 있을까라는 염려된 마음이 발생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우리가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주님을 향한 선한 소원이 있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삶에서 그 사랑의 고백이 진실되게 나타나게 하실 것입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향한 사랑이 여러분 삶 가운데 진실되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여러분의 마음이 늘 진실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